사월은 전도의 달이고 오늘은 부활절 제이 주입니다. 우리 모두가 부활의 증인이 되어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며 영혼 구원에 힘쓰는 축복의 통로가 됩시다. 가정예배와 함께 말씀 샤우팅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주일 저녁 예배는 트웰브 데이 기도축제 은혜 나눔 예배로 드립니다. 십이 일 동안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는 복된 시간 되길 바랍니다. 새생명 희망축제가 사월 이십오일 주일 오후 네 시에 홀리성전에서 빛가온 유튜브 실시간 방송으로 진행됩니다. 게스트로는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책의 저자이며 부활 그 증거 영화 출연을 한 천정은 자매님께서 은혜의 간증을 나눕니다. 희망을 이웃들에게 선물합시다.
전도 모임 안내입니다. 방역 전도대가 오늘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로뎀에서 모입니다. 교역자 전도대가 수요일 오후 두 시에 교회에서 모여서 출발합니다.
제사십일 회 서울연회가 오늘 오후 세 시 금란교회에서 있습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나성범 김연옥 집사님이 건강주심 감사해서 재단미와 청소년 심야식당 헌금해 주셨습니다.
이영열 백선영 집사님이 사업장 개업 감사해서 재단비와 청소년 심야식당 헌금해 주셨습니다.
이영자 권사님이 건강주심 감사해서, 이동식 집사님이 손녀주심 감사해서,
양석 권사님, 백선희 집사님이 기도해 주심 감사해서, 안은숙 권사님이 남편 장래에 기도해 주신 감사해서 재단비와 헌금해 주셨습니다. 최병직 집사님, 권동주 권사님의 장남 송영군이 십칠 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상암동에 있는 디엠씨 타워 웨딩 삼 층 라피네올에서 결혼합니다. 교회 출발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많은 축복과 축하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안은숙 권사님의 남편이신 고 조영현 성도님께서 삼 일 소천하셨습니다. 배주훈 성도님의 시아버님이 오 일 소천하셨습니다. 많은 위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씨티에스 두란노 성경교실 에스겔이 이 주간 씨티에스 위크로 인해서 방송하지 않습니다.
온라인 방송 빛밤 시즌투 이번 화요일 저녁 아홉 시에는 김하진의 책을 읽어드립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행복하려면 이란 주제로 그림책과 신앙서적을 읽어드립니다. 온 가족이 따스한 감동을 함께 나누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사월 한 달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난 증인이 되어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승리하는 빛가온 모든 가족들이 되시길 바랍니다.